Morning, 아침이고요. 아침 일찍부터 또 사이렌 때문에 지금 일어나 버렸어요. 실제 상황인지 훈련인지 모르겠는데 귀가 많이 아프네요. 그렇게 해서 지금 돌아왔는데요. Fire alarm 덕분에 지금 일찍 깨버렸네요. 다행이네요. 그래서 간만에 일찍 또 일어난 김에 지금 잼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이걸로 아점을 때우려고요. 이제 점심도 먹고 했으니까 바로 친구들이랑 강의 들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강의가 끝나가지고요. 네 시간 동안 있었더니 다리가 뻐근하고 해서 친구들이랑 좀 걷고 할 겸 해서 반미라는 음식점에 새로 가보기로 했어요.
You fucking mong.
<laughs> 반미라는 곳이 여기서 좀 떨어져 있는 것 같던데 저는 어딘지 잘 몰라서 친구들 그냥 쫓아가려고요. 도착.
Salad thing and that
저는 rare beef noodle을 시켰고요. 콜라랑 같이 먹으려고요.
That's
What I did. I did the restaurant, the coffee place, and Postman.
Wait, so you had a year off in between?
And hoisin sauce, please. Can I get rid of this or you want it?
Yeah, I'll get rid of it. So how spicy is this compared to that Chinese place, Jason?
한국인이라 가능합니다.
Your tissue.
Yeah.
지금 먹고 나왔는데요. 너무너무 맛이 깊은 데다가 양도 푸짐하고 고기도 푸짐해서 너무 행복하게 잘 먹을 수 있었어요. 이제 집에 가기 전에 내일 먹을 거리 사갖고 가려고요. 지금 사갖고 가는 중인데요. 내일이랑 내일 모레 먹을 식량으로 소시지랑 핫도그 롤을 샀어요. 그래서 이틀 내내 삼시세끼를 핫도그로 먹으려고요. 그럼 바로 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집에 왔는데요. 이제 영상 편집할 게 많이 밀려가지고 바로 저는 영상 편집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잘 자고 내일 봐요. 빠빠이.